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은 초등학생 친구들, 중학생 친구들, 그리고 고등학생 친구들을 만나 혐오 표현을 얼마나 알고 있는지, 그리고 왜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Alright, let's go! 혐오 표현이라고 말하면 어려우니까 예시를 좀 가져왔어요. 1번, 김치녀.
들어봤다. 이거는 너무 대중화돼 있어서.
이거는 너무 대중화돼 있어서.
2번, 한남. 또 느금마, 느개비.
아, 이건 알죠, 알죠.
그러면 얼굴이 빠타.
빨갛다?
빨갛다?
<laughs>
빠타?
못생겼다.
맞아요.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그러면 쿵쾅쿵쾅.
심장이 쿵쾅쿵쾅 한다는 건가? 뭐지?
모르겠어요.
체중이 크다고 해가지고 걸을 때마다 쾅쾅쾅 소리 난다고 해서.
와우.
이런 혐오 표현들 거의 대부분 알고 있네요.
네.
네.
어떻게 알고 있어요?
트위터나 페이스북 이런 데서.
유튜브에서 그 사람들이 써요.
유튜버들이?
BJ가. 네.
주변에 이런 혐오 표현들을 자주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
네.
우리 반 남자애들은 몇 명 해요.
제 동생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혐오 표현인지도 모를 거예요, 아마.
안 쓰면 막 문재인이라 그랬어요.
문화찐따.
네.
내가 불편하다고 이렇게 말하면 저 뭐 진지충이라고 하니까.
진지충 그 얘기 엄청 많이 들어요.
야, 진짜, 나 진지충이란 말 진짜 많이 들었어.
맞아. <laughs> 나도 맞아, 맞아.
그런 얘기가 들리면 기분이 어때요?
용암이 찰 것 같아요.
무슨 말이에요? <laughs> 이거 신조어예요?
몸에서 점점 열이 받을 것 같아요.
아, 열이 받을 것 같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나? <laughs> 그러면 왜 사람들이 사용하게 됐을까요?
BJ들이 많이 써서?
관심이 필요해서.
사람들을 불러보려고.
자극적이어서 더 많은 사람들한테 더 이슈가 되고.
유행어처럼 변질돼서 사람들이 그 의미를 정확히 모르고 사용하는 것 같아요. 아무 생각 없이.
어떻게 하면 혐오 표현을 좀 줄일 수 있을까요?
저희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을 어지럽히니까 한국에서 추방하고 싶은.
아, 그 정도예요? <laughs> 혐오 표현했다고 추방을 해?
성교육도 초등학교 때부터 학교에서 이렇게 시키잖아요. 그래서 혐오 표현에 대한 교육을 어릴 때부터 이렇게 시키면 좀 세뇌가 돼서 그 심각성을 알지 않을까. 진짜로.
너 천재! 아, 야, 좋다.
이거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런 혐오 표현들이 위험한 이유는 말이 가진 힘 때문인 것 같아요. 사소한 표현들이 누군가에게는 무의식 속에 박혀서 차별, 그리고 고정관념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말의 힘들이 얼마나 큰지를 직시하고 그만큼 한 번씩 생각을 해보고 콘텐츠를 제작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죠?
네.
네.
아주 맞는 말입니다.
맞아,
혐오 표현은 자기 맘대로 써도 되지만 나중엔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당신을 떠날 것입니다.
혐오 표현 쓰시는 분들.
혐오 표현의 의미를 조금 더 바로 알고.
한 번 더 쓸라 할 때 생각 좀 하고 쓰세요.
혐오를 지워주세요.